이번 시간에는 옆 사람과 함께 가슴이 답답하고 결리는 증상을 말끔히 해소해줄 가슴 스트레칭을 배워보겠습니다. 한 분은 의자에 앉아서 또 한 분은 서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명은 의자에 앉고 다른 한 명은 뒤에 섭니다. 앉은 사람은 양팔을 수평으로 벌려줍니다. 선 사람은 양팔을 잡은 후 가슴이 벌어지도록 천천히 뒤로 당겨줍니다. 이 자세를 30초간 유지해줍니다. 이 운동은 가슴 아래쪽 부위인 대흉근 하부를 스트레칭 해주는데요. 가슴이 답답하거나 통증이 있는 사람, 장시간 몸을 웅크린 채 앉아있는 사람이 하시면 더욱 효과적입니다. 잘못된 동작으로는 머리가 앞으로 숙여지면서 상체가 기울어지는 것인데요. 이럴 경우 목 뒤나 허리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